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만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영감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노니 신두게를 권하니 주 안에 속된 구하는 뿐이라.
다같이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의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주의로 삼 일 동안도 추운 날씨에 주어진 처소에서 열심히 삶을 살다가 이 시간 수요 저녁 예배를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와 기도를 드립니다. 흠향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사 장은 삼 장에서 빌립보 교회가 어려운 신앙 위기에 대해 강하게 우리에게 훈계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에는 빌립보 교회가 하나가 되고 또한 신앙 위기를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을 강조하는 본문의 말씀, 부드러운 어조로 화평을 이루도록 옥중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권면의 말씀을 사 절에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잠시 말씀을 생각하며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 가슴이 정말 무너지듯이, 우리 기독교도 기적의 종교지만 이 내년 삼월 구일 날 대선이 있지만 지금 하는 걸 보면 누가 대선을 잡을지 하나가 되지 못해서 당대표와 후보 간에 오늘 기독교도 기적의 종교지만 기도를 하면서도 그렇게 과연 이루어질까 의심하는 신앙인들을 볼 때 오늘 기적적인 사건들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할 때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번씩 마지막 날 칠 일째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으라고 그 허무맹랑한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 현대인들도 기적을 맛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우리도 오늘날 이와 같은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연합하여 같은 마음을 품으면, 우리도 같은 마음을 품어서 우리 아산중앙교회가 현재 시대에 잘 부흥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누구와 같은 마음을 품어야 이러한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수부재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같은 마음을 품고 믿음을 통해서 온갖 사역을 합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여기서 미국에 있는 사람을 기도하면 미국에까지 믿음을 통해서 영적으로 함께해서 성령님이 보혜사를 보내주셔가지고 믿음이 통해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을 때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소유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은 오늘 스물네 시간 삶을 살았지만 주님께서 동행하며 하루를 살았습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셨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시고 안위해 주신다고 시편 이십삼 편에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마음을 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리고성을 도는데도 여리고성이 무너지지도 않으니까 칠 일째 되는 날 여섯 바퀴, 여섯 바퀴 반, 일곱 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르니까 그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 살면서 어려운 일을 당하면서 고난을 당하면서 원망 불평하지 않고 무릎으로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는 것처럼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처럼 이와 같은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도자 밑에 일하는 사람도 지도자와 같은 혼연일체가 돼서 하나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분입니다. 위정자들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요즘 국민들이 너무나도 우리나라 대통령을 모욕을 주면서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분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지도자가 국민들에게 마음이 맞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백성의 지도자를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우리는 지도자와 같은 마음으로 순종하며 겸손하게 온유한 마음으로 따르는 길반이 같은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 지도자들이 이끄는 그 모세의 말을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지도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신다는 그 말씀. 여러분, 두세 사람이 내 마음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같이 있느니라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이 어려운 세상, 또한 전염병이 지금 난리를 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주 안에서 순종하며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순종하며 지도자와 같은 마음을 품고 생활할 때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도 간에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함으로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혼연일체가 돼서 같은 마음을 품고 모든 일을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은 줄 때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베푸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의 관계로 이웃 간에, 성도들 간에 서로 같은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베푸는 생활을 할 때 같은 마음을 품게 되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희생하고 베풀고 다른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어루만져주고 사랑을 베풀 때 그 사람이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제목의 말씀, 같은 마음을 품으라. 첫 번째, 우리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믿음 생활할 때 우리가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도자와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이 하나가 되어 같은 마음을 품을 때 그 공동체가 잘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 공동체 생활에서 지도자와 성도 간에 혼연일체가 돼서 선을 이루고 같은 마음을 품을 때 서로 사랑함으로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는 믿음을 통하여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고 지도자와는 순종함으로 같은 마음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웃 간에, 성도 간에는 사랑으로 같은 마음을 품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성취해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밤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